오늘 마태복음 팔 장 구 장에 기록한 이제 아홉 개 기적이 있는데 세 개씩 삼 세트로 만들었습니다. 세 개씩 삼 세트로 만들었는데 오직 이번에 세 번째 마지막 세트를 이제 보도록 하겠는데요. 이제까지는 예수님께서 모든 질병 위에 권세 있음을 보여주셨습니다. 모든 질병, 그리고 마귀와 악한 영과 초자연의 세계에 권세 있는, 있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자연계에 위에 권세 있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폭풍도, 쓰나미도, 코비드도 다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어, 그런 말들을 자꾸 해요. 저기 코비드 이전의 교회로 돌아가야 된다. 정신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이 보내주신 건데, 허락하신 건데 그 전으로 돌아가야 된대요. 얼마나 어리석은 말, 말들인가 이게. 하나님이 코비드를 통해서 교회에 하신 일이 있습니다. 무슨 일인 줄 아십니까? 교인들이 다 빠져나가게 했습니다. 이해, 이해하십니까? 근데 진짜 예수가 있는 사람들은 절대로 빠져나가지 않습니다. 절대로 빠져나가지 않습니다. 모든 자연계의 권세 갖고, 아, 갖고 계시고 죄를 사는 권세를 갖고 계시고 죄를 용서하시는 권세를 갖고 계십니다. 오직 예수만이 죄를 용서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죄의 종으로 평생 시달리다가 죄 가운데 죽게 됩니다. 누가요? 여러분이요. 모든 인간이. 아프리카에 가서 전한 복음이 여기도 똑같은 복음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예수가 내 인생의 생명의 주인이 아니면 여러분 죄 가운데 죽게 됩니다. 목사도 선교사도 권사도 장로도 죄 가운데 죽게 될 것입니다. 이해하시죠? 오늘 본문의 마태는 인간이 결코 건들 수 없는 영역, 죽음, 죽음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이 죽는 것은 정해져 있습니다. 여러분 다 죽을 것입니다. 다 죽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은 내 말을 지키는 자는 영원히 죽음을 맛보지 아니하리라. 이게 기독교 복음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죄와 사망은 하나님의 창조의 계획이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플랜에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온 세상과 인생, 아, 인간들을 창조하셨을 때 참 좋았더라라고 얘기하십니다. 완벽한 세상이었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과 하나 되고 복을 누리고 그리고 정말 하나님과 평화를 누리는 그런 완전한 세상이었었습니다. 그러나 죄, 죄가 뭐였죠? 결, 결, 어, 결국은 하나님이 되고자 하는 마음들. 그게 죄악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죄와 싸우는 신앙생활을 하지 않는다면 여러분의 신앙생활은 죽은 신앙생활들입니다. 완전히 죽은 생활, 죽은 신앙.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성령께서 내 안에 내주하실 때 반드시 일어나는 일이 있습니다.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해서 우리에게 자꾸 시, 저기 확신을 주십니다. 죄가 자꾸 보이기 시작합니다. 누구 죄? 임집사님 죄? 그건 성령님 없이도 보입니다. 내 죄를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를 지적해줘도 모르는 사람들도 있어요. 여러분은 죄와 싸우십니까? 죄가 뭔지는 아십니까? 죄는 그냥 뭐 포르노 보고 욕심 부리고 사고 이런 게 죄가 아니고요. 이 내 안에 하나님을 내 하나님 자리에 내가 앉아있는 것이 죄입니다. 아주 근본적인 본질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삼 장에서 죄가 뭐였죠? 내가 이것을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했는데 먹으면 정녕 죽지 아니하리라. 오히려 내 눈이 떠져서 내가 하나님과 같이 되리라. 이 말에 솔깃해서 먹은 거예요. 하나님과 같이 되기 위해서. 그 죄를 중히 여기지 않는 사람들은 예수를, 복음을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영성, 자기가 무슨 행위하는 것으로 다 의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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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가 의로운 자라고 생각하는 죽은 영성들, 죽은 자들. 이해하시죠? 오늘 예수님께서 이, 아, 그 어린 아이를, 죽었던 어린 아이를 살리는 사건과 또 그 안에 또 무슨 스토리가 있냐면 십이 년 동안 혈루증에 있던 여인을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치유하시고 살리시는 사건이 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적 안에 기적, 더블 기적입니다. 굉장히 특별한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이 회당장 야이로죠. 다른 마가복음 오 장이나 누가복음 팔 장에 보면 야이로라는 회당장이라는 건 뭐냐면 그때 예수님을 그토록 핍박하고 미워하던 그 유대교의 목사 장로 같은 사람이에요. 이해가 되십니까? 그런데 자기 딸이 너무너무 아파서 죽었어요. 마태복음은 죽었다고 얘기하고 있고, 아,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은 이 얘기를 하는 동안 죽어요. 어쨌든 죽었어요. 근데 그 죽은 딸을 살려달라고 와서 그냥 예수님을 초청하는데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와서 손을 한번 얹어주죠. 한번 만져달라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들을 위해서 그렇게 기도하십시오. 우리 자녀 좋은 대학 가서 좋은 직장 잡게 해달라고 기도하시지, 그런 것만 하지. 저는 예수 만나면 난 그런 건 아무 문제도 안 된다고 생각해요. 예수 만나면 성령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그 인생 책임져 주신다고 저는 분명히 믿어요. 근데 예수가 없는 사람들은 미친 듯이 학원 보내려고 그러고 미친 듯이 그런 세상 거에 세상하고 똑같이 굴어요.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예수가 없어서 그래요. 예수가 없어서. 근데 야이로가 그 회당장이 그 정말 상상하기 어려운 일을 초청하셨을 때 예수님의 반응이 뭐였나요? 벌떡 일어나서 그 사람을 쫓아가더라. 그리고 제자들도 쫓아가더라. 이게 아무 의미 없는 것 같은데 저는 의미 있는 말이라고 생각해요. 예수님과 하나님의 제자들은 믿음 있는 자들과 함께 하세요. 한번 아멘 해보세요. 아무나, 아무랑 같이 한다? 아니에요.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 누구한테 하는 말이에요? 예수님의 지상명령을 순종하는 자들한테 하는 말이지 아무한테나 하는 말 아니에요. 그거요. 누가 예수님을 순종하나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들이. 예수님을 진짜로 믿고 따르는 자들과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한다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예, 이해하시죠? 혈루증을 십이 년 동안이나 앓았다. 우리 감기 한 일주일만 앓아도 굉장히 힘들잖아요. 그렇죠? 감기 일주일만 앓아도. 근데 혈루증을 앓면 모든 사람과 분리돼야 돼요. 내가 불결한 사람이기 때문에 누구하고랑 가까이 있을 수도 없고 누구를 만질 수도 없고 누구에게 가까이 가려면 말을 해야 돼요. 내가 불결한 사람입니다. 조심하세요. 이렇게 얘기를 해야 돼요. 그런 사람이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지나가시는데 그 외롭고 고립된 인생을 살았고, 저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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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생각이 났습니다. 오늘 아침에 묵상하는데 얼마나 사는데 지쳤을까? 얼마나 사는데 지쳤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사는데 지친 사람들이 있어요. 인생을 그래서 고만 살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냥 자식 때문에 할 수 없이 살고 죽지 못해 살고 그런 사람들 많아요. 얼마나 지쳤을까요? 아침에 일어나면 일하러 갈 의욕이 없어요. 이유가 없어요. 그냥 가니까 가는 거예요. 그런 인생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예수의 복음이 필요한 인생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예수의 복음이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보여요. 여러분들은 그런 사람들이 보이십니까? 안 그러면 일만 보이고, 아니면 사람 모이는 것만 보이고, 아니면 사, 세상에서 계산하는 것만 보여요. 안 보여요. 안 그러면은요. 목회도 마찬가지고 선교도 마찬가지예요. 안 보여요. 안 보이는 사람들은.
이해하십니까? 그리고 지치고 고립되고 외롭고 그리고 사회적으로 종교적으로 완전히 분리되고 배제되고 더러운 그런 불길한 불길한 여자, 이런 외, 외로운 여인이, 잘 들어보세요. 인생을 걸고 믿음의 스텝을 테이크했습니다. 여러분은 하신 적이 있으십니까? 있으십니까? 진짜로 묻고 있습니다, 여러분. 있으십니까? 아니면 여러분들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겁니까? 그런 스텝을 테이크하신 적이 있으십니까? 진짜로 묻고 있는 거예요. 매우 용기 있는 그런 한 스텝을 테이크했는데 예수님이 지나간다는 말을 듣고 얼마나 떨렸을까? 얼마나 두근두근 했을까? 얼마나 이게 마지막 기회라는 생각이 들었을까? 그리고 예수님 그 사람 많은 가운데 막 사람을 뚫고 숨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자기가 불결한 여자라는 걸 아는 사람들이 있을까 봐. 숨어서 와가지고 예수님의 옷에 뒤에 프린지를 만졌다. 상상이 되십니까? 여러분, 안 그러면 평생 평생 아무것도 안 하고 삽니다. 교회에서 구원 받았는 줄 알고 집사되고 장로되고 권사되고 그러다가 그냥 죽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서게 되면 우리는 굉장히 패닉하게 될 것입니다. 패닉 어택 아시죠? 패닉. 이런 두려움이 오셔야 돼요, 여러분. 그래야 인생의 스텝을, 믿음의 스텝을 할 수가 있어요. 예수님의 반응이 이 여자에게 그 여인을, 여인을 돌이켜보면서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그러면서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그때 그 여자가 즉시 구원을 받았더라. 이거 놀라운 일 아닙니까? 혈루증 때문에 왔는데 구원을 받았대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여러분. 혈루증이 낫는 게 문제가 아니고요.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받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관리에 이제 그 여자를 다 치료하시고 그 관리에 그 야이로의 집으로 가시죠. 그래서 가니까 그 아이는 이미 죽어 있었습니다. 죽은 아이를 살리시러 오셨는데 거기에 피리 부는 자와 떠드는 무리를 보시고, 굉장히 무슨 뜻이냐면요, 그때 당시에는 죽으면 곡을 하는 사람들을 사서 했습니다. 한국도 그런 거 있죠. 한국도 있어요. 돈 주고 곡하는 사람들 사다 놓는 거. 그게 유대 문화였었습니다. 그리고 피리를 보고 슬프게 만드는 것. 예수님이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요. 물러가라! 그렇죠? 물러가라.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라고 얘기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거 어마어마한 말입니다. 어떤 미친놈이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습니까? 이 소녀는 죽은 게 아니라 잔다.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는 말입니다. 근데 하나님이시니까. 왜? 죽음의 권세가 있기 때문에. 죽음의 권세가 있기 때문에. 죽음을 이기는 권세가 있기 때문에. 그런 예수를 믿으십니까? 그러면 여러분 신앙에 힘이 있고 생명이 있을 것입니다. 복음을 선포하고 선교를 할 때도 힘이 있고 힘이 있고 생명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열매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에. 저는 늘 얘기합니다. 이번에도 가서 얘기했는데요. 우리 달란트 비유가 있는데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 비유가 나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그런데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는 다섯 달란트를 더 만들고 두 달란트를 더 만들었습니다. 주인이 맡기고 간 것으로. 그래서 칭찬을 받습니다. 마지막에. 그런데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한 달란트 달랑 갖다가 주인한테 드립니다. 어떻게 됐죠? 이 악하고 게으른 종아. 마지막 심판입니다. 마귀가 있는 곳으로 넌 함께 가고 거기서 영원히 이를 갈고 슬피 울리라. 그게 뭔가요? 지옥입니다. 지옥. 누가 지옥 가죠? 아무 열매 없는 사람들. 여러분의 열매 있으십니까? 인생에. 진심으로 묻고 있습니다. 여러분을 해코지 하는 것이 아닙니다. 저는 이 교회 목회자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목, 열매가 있으십니까? 진심으로 묻습니다. 저는 돌아와서 목회자들이랑도 얘기하는데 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완전히 생각이 딴 데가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목회자도요. 교인들도 완전히 생각이 딴 데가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선교? 예수님의 지상명령? 아무 상관없는 사람들 많아요. 선교지는 아프리카가 아닙니다, 여러분. 예수가 없는 모든 이가 선교지입니다. 여기도 선교지입니다. 여기도 선교지. 아프리카는요, 간절한 마음들이 좀 있어요. 없으니까. 근데 미국에는 간절한 마음들이 덜한 것 같아요. 덜한 것 같아요. 너무 시원한 데서 이렇게 편한 데서 예배를 드리니까 간절한 마음들이 없어요. 목사가 말씀을 전해도 그냥 피곤하기만 하고. 그렇죠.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저는. 저들이 예수님이 죽, 죽, 죽은 게 아니라 잔다고 그러니까 어떻게, 어떻게 한다고요? 비웃더라. 예수님의 말씀을 비웃는 자들이 많아요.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영원히 죽음을 맛보지 않는데 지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비웃는 자들이 많아요. 성경을 말씀을 전하면요, 비웃는 자들 많아요. 비웃는 자들. 그때 예수님께서 무리를 내보내신 후에 예수께서 들어가사 소녀의 손을 잡으시고 일어나는지라. 저 좀 보세요. 정신 차리시고. 예수님이 꼭 손을 잡아야 살아날까요? 여러분, 성경을 잘 묵상하시고 보셔. 예수님이 꼭 그 죽은 사람 손 잡아야 살아날까요? 아니요. 전혀 unnecessary. 나사로야 나와라! 그래도 살아나요. 아니, 마지막에 나와라! 그러면 죽은 자들이 다 일어날 거예요. 그런데 왜 손을 잡으셨을까요, 그러면? 여러분, 혈루증, 나병, 죽은 시체를 만질 수 없었어요. 그게 율법이었어요. 불결해지는 거예요. 만지면 안 돼요. 그런데 먼저 스토리에서는 혈루증이 있는 여자가 예수님을 만졌죠. 근데 이 스토리에서는 예수님이 그 죽은 시체를 만졌어요. 근데 이 만지는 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할까요? 내가 불결해져야 되잖아요. 예수님이 그 불결한 여자를 만지면, 시체를 만지면 불결해지는 거잖아요, 내가. 그렇죠? 그런데 기독교 복음은 모든 불결한 인간들이 예수만 만지면 청결해지는 거예요. 그게 어떻게 가능하죠? 여러분 궁금하셔야 돼요, 그런 것들이요. 그래야 은혜, 여기에 생명이 생기기 시작해요. 그런 것들이 궁금하셔야 돼요. 그게 어떻게 가능하죠? 제가 가만히 묵상을 해봤어요. 그런데 구약시대 때 예수님이, 아, 예수님이 이제 그 제사, 히브리서가 예수님의 제사에 관한 거잖아요. 십자가의 제사. 그런데 구약시대의 제사는 뭐였나요? 동물을 잡는 제사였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론과 레위 지파에게 손을 얹고 기도를 했어요. 저 좀 보세요. 자, 정신 차리고, 정신 차리시고요. 손을 얹고 기도했어요. 그게 뭐 하는 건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사장에게 손을 얹고 기도했어요. 그게 뭐 하는 건가요? 제사장이 하는 말 일이 뭔가요? 이 백성들을 위해서 대신 죽을 그 제사를 가지고 예수, 그 하나님 앞에 가는 사람들이에요. 그렇죠? 뭐를 가지고 가는 거예요, 그게요? 동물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아니요. 죄를 가지고 가는 거예요. 근데 죄를 가져가면 됐지 왜 손을 얹고 기도를 해요, 그러면?
그리고 대제사장들은 그 소와 양의 머리에 손을 얹고 기도를 했어요. 아니, 죄를 대신 죽으면 됐지 왜 손을 얹고 기도해요? 왜 이렇게 흥분하지 오늘? 흥분이 되네요. 그냥 복음을 모르는 분들을 보면 저는 흥분이 돼요. 왜 그렇게 손을 얹고 기도했을까요? 왜 손을 얹었을까요? 동물들에게. 죄가 옮겨지는 것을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예수님이 왜 손을 얹어서 그 죽은 시, 시체를 살리셨을까요? 왜 그 여인이 와가지고 그 예수님의 옷의 그 프린지에 이렇게 손만 댔을 때 구원을 받았을까요? 그게 믿음이에요. 여러분 그런 믿음 있으십니까? 아니면 그냥 다 껍데기예요. 다 껍데기. 아무것도 없어요. 구약에 그 대신 나를 위해서 대신 죽는 거죠, 동물이. 그게 뭐지요? 은혜라고 해요, 은혜. 여러분 그걸 아십니까? 오늘 어린 양 찬양했는데 어린 양이 그런 뜻이에요. 대신 죽어주시는데 하나님은 마치 내가 죽은 거로 여겨주시는 거예요. 그게 뭐죠? 말도 안 되는 은혜예요, 여러분. 얼만큼 죽어야 되는데요? 영원히 죽어야 되는데 그 동물이 죽는 거로 내가 그 모든 죄의 대가를 치르고 죄의 그 삯을 치르고 죄의 그 결과 보응을 받으면서 죽은 거로 여겨주시는 거예요. 그게 복음이에요, 여러분. 그런데도 마음이 안 뜨거우면 어떻게 하실래요? 그런데도 나, 나 할 것만 다 하고 아무것도 안 하면 어떻게 믿는다고 할 수가 있어요? 믿는다고 못해요. 예수님이 여기서 손을 대는 거, 손을 얹으시는 것이 자꾸 나오, 나오, 나오고 있어요. 가만히 묵상해 보니까 손을 얹을 때 우리의 죄를 다 그분에게 드리고 전가시키는 거예요. 이 복음이 좋으시면 한번 아멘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어떤 불결한 사람도 예수를 만지면 살아나요. 어떤 불결한 사람도요. 왜 그렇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모든 그 죄의 대가를 대신 받으셨기 때문에.
이게 여러분 영혼 속에 register 돼 있습니까? 그런데 왜 평강이 없을까요? 그러면 왜 기쁨이 없을까요? 왜 주를 위해 살고자 하는 마음이 없을까요? 참 이상하네요. 이상하고 말고요. 여러분, 이상하고 말고요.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이 여인이 그 지옥과 같은 인생에서 혈루증이 났을 때 얼마나 달라졌을까요? 그 인생이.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얼마나 달라졌을까요? 이, 여러분들 같이 이렇게 앉아 있을까요? 여기? 아닐 것 같아요. 사람들 막 끌고 오고 난리 났을 것 같아요. 지금. 아닐 것 같아요. 두 손을 높이 들고 하나님을 찬양했을 것 같아요. 안 그래요? 저만 이런 상상력이 생기나요? 이 여인이 얼마나 달랐을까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얼마나 꿈이야 생시하고 막 꼬집었을 것 같아요. 이게 꿈이야 생시야. 십이 년 동안 나 이러고 살았는데, 아무한테도 갈 수가 없었는데, 나는 불결한 여자였는데, 나는 지치고 살고 싶지 않은 여자였는데. 여러분은 그 예수를 만나셨습니까? 여러분은 만나셨습니까? 여러분은 예수, 그 예수를 만나셨습니까? 예수가 없는 자들은 다 선교지입니다. 고깝게 듣지 마세요. 예수가 있는 사람들은 반드시 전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가 없는 사람들은 다 선교지입니다. 아프리카가 선교지가 아닙니다, 여러분. 아프리카가 선교지가 아닙니다. 교회는 예수가 있는 사람들이고요. 예수가 없는 사람들은 다 선교지입니다. 율법은 율법을 어기는 일이죠. 그 불결한 여자가 예수님을 만지는 것, 그거 아주 나쁜 행위입니다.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그 여자는 생명을 걸고 그 예수 한 사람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구원받는 겁니다. 그게 구원받는 겁니다, 여러분. 그냥 조금 대충 주고 구원은 받아놓고 이 땅에서 편안하게 사는 것, 그건 여러분들의 착각입니다. 그런 거 없습니다. 기독교 복음에는 인생을 다 걸고 예수를 만지는 겁니다. 그 십자가 앞에서 만지는 겁니다.
이 여인, 그 여자아이 예수를 만졌을 때, 그 만짐을 받았을 때 깨끗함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영혼의 깨끗함을 받은 사람들은 자신이 있습니다. 숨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보면 이 사람이 투명한지 아니면 항상 숨는 사람인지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맞습니까? 저건 한 명도 안 맞습니까? 아멘. 사람이 아무리 사람은요, 영 하나님의 이미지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형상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사람을 보면 서로 느끼는 게 있습니다. 있습니다. 그렇죠? 있습니다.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그리고 도덕적 존재이기 때문에 느끼는 게 있습니다. 저 사람이 진심을 말하고 있는지 아니면 저 사람이 말해야 될 말을 하고 있는 건지 느낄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근데 죄는 여러분을 아주 불투명하게 만듭니다. 자꾸 둘러대게 만듭니다. 자꾸 말로 어떻게 해보려고 그럽니다. 안 되는 것도 알면서도. 들으세요. 지금 이 말씀을 전하는 것은 거기서부터 회개하고 자유함을 얻으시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야 이 남은 인생 예수를 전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안 그러면 맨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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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투명하지 않은 거 숨기려고 그러다가 인생 다 끝나고 그대로 죽, 죄 가운데 끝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께 나오면, 그 십자가로 나오면, 그리고 그 예수의 피를 만지면 여러분들의 영혼이 정결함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내 의를 자꾸 쌓으려고 그러면, 사람들 의 많습니다. 한국교회 의 많습니다. 새벽기도, 예수 없는 새벽기도 많습니다. 담대히 외칩니다. 씨티에스를 향해서. 예수 없는 찬양대 서빙, 예수 없는 헌금, 예수 없는 직분 많습니다. 다 자기 의를 쌓는 것입니다. 그거 가지고는 어림도 없습니다. 아니, 그것 때문에 죽게 될 것입니다. 그 의 때문에. 기억하십시오. 예수의 그 정결한 피, 그분 한 분만을 붙들고 만질 때 여러분들의 영혼 속에 생명과 투명함과 자유함과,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 이, 이 여자 인생이 얼마나 달라졌을까? 예수 만나고 십이 년 동안 혈루증 있다가 그게 났을 때 얼마나 달라졌을까? 한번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그게 예수 만나는 거라고 이 성경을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저랑 나갈 때 악수도 좀 확실히 하고 나가세요.
갑자기 찔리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당당하게 목사랑도 악수하세요. 그리고 아무 의미 없는 말 하지 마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무슨 수고를 했어요, 제가? 알아요. 그거 한국 문화라는 거 알아요. 아무 의미 없는 말 하지 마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그 말 듣는 게 제일 싫어요. 진심을 얘기하시고 진심으로 사람들을 대할 수 있고 참으로 자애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세요. 입으로만 주여 주여 하는 그거 되지 마세요. 여러분, 아프리카가 선교지가 아닙니다. 예수가 없는 모든 인생이 선교지입니다.